안녕하십니까, 이정입니다. 아이고, 지금 어제는 눈이 많이 내렸고 아직도 잔설이 이렇게 남아있고 지금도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그런데 아유, 이 버들강아지 좀 찍으러 아, 지금 언덕으로 개울로 내려왔습니다. 아이고, 막 신발이 다 젖어가지고 아, 이끼류 이 눈 속에도 이렇게 생명은 살아있습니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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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, 이끼 색깔이 너무 예쁘다. 이끼 좀 보세요. 눈하고 막 섞여 있습니다. 아이고, 예쁘다. 아이고, 버들강아지 좀 보세요. 버들강아지를 지금 찍으러 개울을 건넜습니다. 아, 버들강아지에 이렇게 이슬이 뽀송뽀송뽀송 맺혀가지고 정말 예쁩니다.